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02장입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넓고 단추를 크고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왜 너 인생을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깊은 바닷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자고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내 걸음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잠깐 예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고쳐가라.
창세기 1장 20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장 20절에서 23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지난 월요일부터 창세기 말씀을 묵상하면서 특별히 창세기 1장 창조에 대한 말씀을 다시금 묵상하고 있는데, 물론 다 아는 이야기고 많이 읽은 이야기이지만 다시 새삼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왜 이 말씀으로 성경이 시작됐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선 질문을 하나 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제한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래서 전능이라 그러잖아요. 전능. 못하실 일이 없으신 분이시다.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데, 그러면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왜 이 창조하실 때 6일 동안 창조하셨을까? 그냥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면 그냥 말씀 한마디면 온 우주 만물이 다 만들어져라 이렇게 한마디 말씀만 하시면 순간적으로 6일 동안 만들어야 될 모든 것들을 한순간에 만들 수 있는데, 왜 굳이 귀찮으시게, 왜 부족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따로따로 이렇게 세상을 만드셨을까? 왜 시간을 두시고 또 날짜를 정하시면서 첫째 날은 빛을 만드셨다, 둘째 날은 궁창을 만드셨다, 셋째 날은 바다와 땅을 만드셨다, 식물을 만드셨다, 넷째 날은 큰 광명체들을 만드셨다. 그리고 오늘 이제 다섯째 날에서 다섯째 날 만드는 것들, 또 내일 이제 여섯째 날에 대한 이야기를 묵상하면서 마지막 사람까지 창조하시는 그 모든 창조 절차 속에서 굳이 이렇게 날을 정해서 이 세상을 만드셔야 되는가? 뭐가 부족해서 한순간에 다 만들 수 있는 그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나눠서 세상을 만드셨을까 하는 것을 다시금 생각을 해요. 뭐 여러 가지 이유도 또 우리가 찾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은 일을 다 한꺼번에 못 하시니까 그냥 나눠서 해야 편하기도 하고 또 그래야 우리가 건물을 지을 때도 순차적으로 건물을 지는 것처럼 하늘을 만들어야 그 하늘에 별들을 만들게 되고 물을 만들어야 바다를 만들어야 바닷속에 이제 물고기들을 만들게 되고 뭐 그런 이유 때문에 그렇게 순차적으로 만들었을까요? 물론 그런 순차적인 것도 어떤 면에서는 아니 물고기를 먼저 만들고 물을 나중에 만들면 물고기들이 어떻게 살겠어요? 하늘 없이 어떻게 별들을 다 만들 수 있겠어요? 뭐 그렇게 설명할 수도 있는데 왜 굳이 이렇게 특별히 하나님의 이 창조는 신비한 일이잖아요. 우리가 목격한 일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성경 기자를 통해서 알려주신 이야기를 우리가 지금 읽고 있고 또 묵상하고 있는데 굳이 왜 이렇게 날짜를 정해서 이렇게 만드셨을까 하는 것을 다시금 생각을 해봐요. 자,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렇게 날짜를 정하신 이유 중에 하나가 며칠 동안 창조하셨어요? 6일 동안 창조하셨어요. 그러면 그 창조라는 의미 속에서는 6일이 마침이잖아요. 사람을 만드시는 그 창조로 인해서 그 모든 것들이 이제 다 만들어졌어요. 창세기 2장 1절을 보면 모든 만물이 다 이제 이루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처럼 다 만드셨어요. 그러면 끝난 거잖아요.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창조하셨고 그 여섯째 날까지 다 만드셔서 끝났는데, 근데 성경은 끝났다고 표현하는 게 아니고 창조는 다 이루었지만 날 하나가 더 있다. 그걸 가리켜서 창세기 2장 2절을 보니까 그거를 일곱째 날이라고 하나님은 표현하셨어요. 그러니까 한순간에 다 만들 수 있는데 그런 능력이 있으신 분인데 굳이 그렇게 한순간에 다 만들지 않고 첫째 날, 둘째 날 이런 날을 정해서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둘째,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날을 정해서 그래서 여섯째 날까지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만드시고 끝난 것이 아니고 또 한 번 하루를 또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는데 그때는 아무것도 창조한 게 없어요. 그런데도 그거를 가리켜서 일곱째 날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그 일곱째 날에 하나님이 안식하셨는데 그 안식한 그것을 마지막 만든 하나님의 모양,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대로 만든 그 사람에게 같이 안식을 하자. 창조 목적이 어디 있느냐? 사람에게 있죠. 사람에게 있는데 그 만든 목적이 뭐냐면 함께 교제하자는 거예요. 자, 처음에 창조 이야기를 하면서 이 창조를 통해서 하나님이 계신 것, 창조를 통해서 하나님이 만드신 것, 또 인간은 피조물이라는 것, 그리고 네 번째가 이 창조의 목적이 하나님과 인간의 교제. 천국도 마찬가지. 우리가 이제 앞으로 천국에 대해서 더 많이 묵상을 하고 또 세상에 이제 삶을 마치게 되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천국에 우리가 가게 될 텐데, 천국을 왜 만드셨어요? 누구를 위해서 만든 거예요? 창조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 창조 모든 것들, 이 어마어마한 것들을 하나님이 만드셨는데 그 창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거예요. 나는 너를 사랑한다. 사랑에 의해서 모든 것들이 만들어지고, 사랑에 의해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고, 사랑에 의해서 모든 것들이 맞춰지게 돼. 하나님은 사랑이시느니라. 하나님의 속성에 대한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큰 속성이 뭐냐? 사랑인데, 그 사랑이 우리 그 부모가 자녀를 키워보면 그 부모의 마음을 이제 자기가 부모가 되면 알잖아요. 너도 자식을 키워봐라 뭐 이런 말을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부모가 돼보니까 그나마 이해를 하잖아요. 자식을 위해서는 어떤 희생도 다 감당할 수 있잖아요. 자식을 위해서는 자기가 다 감당을 하고, 살모사를 왜 살모사라 그런지 아세요? 살모사. 살모라는 한자 그게 해석이 뭐예요? 살모. 살자는 죽일 살자예요. 모자는 어미 모자. 어미를 죽이고 나오는 뱀이 살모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끼를 키우는데 자기를 희생해서 그래서 그 뱀들이 나왔다. 뭐 그런지 안 그런지 우리가 잘 모르지만 살모, 어미를 죽이는 뱀, 이게 살모사라고 하는데 자기를 희생해서 자식을 살게 하고, 그게 사랑이라는 거죠. 십자가가 뭐예요? 바로 그거잖아요. 십자가의 표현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하나님이 사람이 돼서 이 땅에 오셔서 죽기까지 이 창조도 마찬가지. 이 온 우주 이 정말 다 보지도 못하고 다 알지 못하는 이 신비의 모든 창조가 궁극적으로 우리를 위해서, 나 한 사람을 위해서 이 모든 것들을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이제 다스리라고 그 모든 것들을 관여하라고 위임해 주시고 그렇게 창조 역사를 이루게 됐다. 자, 다섯째 날 이야기 좀 하고 싶은데, 우선 다 간단히 얘기했잖아요. 하나님께서 빛을 만드시고 궁창을 만드시고 바다와 땅을 만드시고 또 식물을 만드시고 그리고 하늘에는 많은 광명체들을, 특별히 큰 두 광명체, 우리 눈으로 볼 때 큰 두 광명체죠. 태양과 달, 우리 눈으로 볼 때 제일 크니까. 그러나 다른 별들에 비하면 아주 작은 것들인데 어쨌든 이 두 광명체와 더불어 별들을 다 만드시고, 그리고 이제 다섯째 날이 됐을 때는 하늘이 비어 있잖아요. 또 바닷물이 비어 있는데 그 비어 있는 하늘에다가 또 비어 있는 바다에다가 하나 생물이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20절에 보게 되면 생물들, 움직이는 물체들이에요. 움직이는 물체들. 식물은 살아있지만 움직이지 않죠. 땅에 뿌리를 내려서 이제 그것들이 생육하게 되는데, 그런데 움직이는 것들을 이제 다섯째 날 만드시면서 하늘에는 새들이, 물속에는 물고기들이, 그러니까 날아다닐 수 있도록 날개를 주시고 또 물에서는 헤엄칠 수 있도록 꼬리를 주시고 지느러미를 주시고, 참 또 하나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아무리 곤충학자라고 해도, 아무리 동물학자라고 해도, 아무리 이제 조류학자라고 하고 또 어류학자라고 해도 그 종류를 다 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다 알 수 없어요. 오히려 학자들 보면 한 가지만 가지고, 어떤 사람은 고래 하나만 가지고서 수십 년 동안 연구를 하고, 어떤 사람은 뭐 하나만 가지고 원숭이만 가지고 수십 년 동안 연구를 하고, 이제 그런 게 이제 박사들이고 이제 깊이 연구를 하게 되는데, 근데 왜 굳이 하나님이 이렇게 정말 다 알지도 못하는 새들, 다 알지 못하는 물고기들, 이제 요즘은 이제 과학이 많이 발전돼서 카메라가 바다 깊이에도 들어가게 되고 또 거기 있는 것들을 영상으로 찍기도 하고 그러는데, 전혀 알지 못했던 것들이 이제는 우리가 조금씩 알아지는 게 그 바닷속에 있는 물고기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조금만 바다에 들어가도 그 특별히 그 따뜻한 그런 바닷물에 들어가면 색깔이 확 화려한 색깔을 가지고 그 물고기들이 그냥 그렇게 헤엄쳐 다니고 하는 것들, 새들도 그렇게 이 하늘을 큰 새도 있지만 아주 작은 새부터 그런 벌새 같은 경우는 꿀을 빠먹는 벌새 같은 경우는 벌처럼 조그만데도 그게 새처럼 생겨가지고서 호 날아다니고 보게 되면 그 모든 것들이 신비한데, 왜 이렇게 아주 다양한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그런 종류의 새들과 물고기가 있는 것처럼 그런 것들을 만드셨을까요? 야, 이런 것도 있어? 아, 이런 것도 있어? 이럴 때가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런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이상의 하나님이시다. 그 이상의 것도 창조하실 수 있는 분이고 그 이상의 것도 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 생각지도 못하는 것까지도 다 하나님은 이루시고 그 모든 것들을 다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생물을 만드셨는데 하늘에는 이제 날아다니는 조류들을 만드시고 그 조류 안에는 곤충도 다 들어요. 날아다니는 것들이니까 날아다니는 그 모든 것들 다 만드시고 또 물속에는 또 물에서 살 수 있는 그런 생물들을 하나님이 다 만드시고, 오늘 새벽에 인터넷 들어가서 혹등고래를 이제 찾아봤어요. 혹등고래. 우영우 변호사에 보면 우영우가 계속 고래 이야기만 하잖아요. 그래서 혹등고래가 길이가 크면 한 17m 정도 된대. 17m 여기 2배 정도 되는 그런 길이 40톤 정도가 이제 무게가 나가고 도저히 육지에서 살 수 없는 건데 물속이니까 강하게 살게 했는데, 더 놀라운 거는 혹등고래는, 고래들은, 혹등고래뿐만 아니라 고래들은 종으로 따지면 포유류예요. 포유류. 포유류라는 것은 젖을 먹인다는 뜻이에요. 젖을 먹이는 동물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여기서는 뭐 그냥 얼마든지 아기들 젖을 주거나 뭐 개가 강아지에게 젖을 주거나 그러는데 그 바닷속에서 그 물이 막 차고 넘치는 거기에서 어떻게 이 고래가 또 이 고래 입이 우리처럼 이렇게 좀 좁으면 뭐 젖꼭지를 빨 수 있는 뭐 그런 기능이 있을 텐데 고래 입이 얼마나 커요. 이렇게 큰 고래 입이 어떻게 어미의 그 젖을 찾아서 그 젖꼭지에서 우유를 수유를 할 수 있을까 하는 건데 얼마나 신비한지 몰라요. 우리가 우리 어머니가 아이에게 주는 우유, 이 젖을 보면 그것은 물잖아요. 물이죠, 물. 거기에 성분이 다르지만 그런데요, 고래가 주는 그 수유 젖은 어느 정도냐면 이 아주 그 비유가 치약 같다는 게 치약.
물에 들어가도 사라지지 않고 얼마든지 그 아기 고래가 6개월 정도 먹인대요. 6개월 정도. 6개월 정도 먹이면 그 성분이 얼마나 대단한지. 야, 어마어마한 놀라운 놀라운 신비들이 그 하나하나에 보면 다 이게 그냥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오늘 또 생각한 게 뭐냐면, 왜 사람은 그 여자가 젖꼭지가 두 개인데 왜 돼지는 젖꼭지가 여러 개가 있어요? 뭐 10개 정도 되나요? 개는 왜 젖꼭지가 여러 개가 있어요? 낳는 게 다르더라고 보니까. 사람은 하나 또는 쌍둥이 둘 이렇게 낳지만 돼지는 막 10마리도 나고 심지어 20마리도 나고, 개들도 뭐 물론 2마리 3마리 나는 개들도 있지만 막 6, 7마리 막 나. 자, 그 젖꼭지 하나만 생각해도 하나님이 그 출생하는 모든 과정이나 이런 모든 것들을, 야, 지구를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크게 진 것도 원래 처음은 아담과 하와뿐이 없었지만 지금은 75억이 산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100억이 살아도 충분히 살 수 있는 그런 공간과 그런 모든 것들을 만들어 두셨어요. 우리는 당장 눈앞에 있는 것만 보고 판단하지만 하나님의 어떤 지식과 지혜와 하나님의 모든 일하시는 모든 일들은 얼마나 멀리까지 내다보시는지. 왜요? 그분은 영원하신 분이에요. 전지전능하시고 영원하신 그분께서 지금 이런 창조 이야기를 통해서도 내가 나야. 내가 나야. 내가 있어. 그런데 내가 이 어마어마한 그런 능력이 있지만 그래도 나는 너를 사랑하고 너와 관계를 갖고 싶고 너와 함께하고 싶어. 이렇게 대우를 받는 창조물이, 피조물이 어디 있겠어요? 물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할 때, 이처럼 할 때, 세상을 이처럼 사랑할 때는 물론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포함될 수 있는데 다 하나님의 만드신 거니까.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유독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하늘에 비어있는 그 하늘에다가 날아다니는 것들을 흔히 말하는 조류들을 만드시고, 그리고 이제 물속에 있는 물고기들, 야, 그것도 신기하죠? 왜 바닷물은 짜고 왜 민물이 또 있고, 근데 또 물고기들이 민물에 사는 물고기가 있고 바다에 사는 물고기가 있어요. 그런데 또 놀라운 거는 민물에도 살 수 있고 바닷물에 살 수 있는 게 뭐 다 그런 건 아닌데, 특히 연어 같은 거 보세요. 연어는 강에서 태어나서 또 바다로 들어갔다가 이제 죽을 때쯤 되면 또 부화할 때쯤 되면 다시 또 강으로 올라와서 그래가지고 또 거기서 이제 알을 낳고 또 거기서 이제 자기 삶을 마치는 그런 것들을 보면 참 이 얼마나 신기한지 몰라요.
자, 그런데 오늘 중요한 거는 22절이 22절. 오늘 중요한 내용이 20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번성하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변하라 하시니라. 자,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다 하는 것을 이제 계속 우리에게 보여주시는데 또 하나 오늘 하나의 또 개념적으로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분이시다. 자, 내일 이제 토요일 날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할 텐데 오늘 생각났어요. 운전하면서 오면서 오늘 생각났어요. 미리 좀 얘기를 하면 제일 마지막에 만든 창조물이 사람이잖아요. 두 가지 의미가 있더라고요. 두 가지. 두 가지 의미가 뭐였냐면 제일 마지막에 예를 들면 어떤 옛날에 가수들이 나와서 이렇게 노래할 때 최고의 스타는 언제 나오는 거예요? 제일 마지막에 나오잖아요. 제일 마지막에 아주 이미자 하면은 이미자 씨가 뭐 앞에 있는 막 나왔다가 맨 마지막에 이미자가 나와서 동백 아가씨 뭐 부르고 이제 그런 거죠. 맨 마지막. 자, 근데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오늘 아침에 깨달은 게 가장 걸정품이고 가장 귀한 존재인데 군대 가면요. 군대 가면 뭐 대학을 나왔느니 뭐 고등학교뿐이 안 나왔느니 그런 거 아무 소용없어. 제일 중요한 건 누가 먼저 군대 왔냐. 누가 먼저? 이 짬밥수라 그래. 짬밥. 짬밥을 누가 더 많이 먹었느냐 그렇게 얘기했는데 맨 마지막은 흔히 뭐라 그래요 우리가? 맨 마지막은 제일 첫 번째 1등이라고 하면 맨 마지막은 꼴찌라 그래. 꼴찌. 꼴찌. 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 꼴찌야. 가장 귀한 존재이면서도 또 하나는 너 꼴찌야. 교만하지 마. 우리 회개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수요 공부 때 했잖아요. 정말 회개가 뭔지를 깨달아요. 교만하지 마. 교만하지 마. 너 꼴찌야. 다 너보다 선배야. 다 너보다 먼저 태어났어. 다 너보다 먼저 생겼어. 이게 이제 내일 같이 다시 한번 <laughs> 묵상 같은. 자, 22절을 다시 한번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또 하나 설명한 게 뭐냐면 복을 주시는 분이시다. 그 28절에도 나오잖아요. 28절에도 사람을 만드시고 사람에게 복을 주시며 이렇게 설명되고, 여기 또 보면은 3절, 2장 3절을 보시면 안식일에 대한, 그래서 창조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 나오는데 2장 3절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일곱째 날을 복을 주셨다.
자, 다섯째 날 이런 모든 생물들에게 복을 주시고 또 마지막 창조한 사람에게도 복을 주시고 심지어는 일곱째 날 그 자체에 복을 주시고. 그러니까 복의 근원이 어디 있느냐? 복의 주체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한마디로 표현하면 복을 주시는 분이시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복의 근원이 되시기 때문에. 왜 사람들이 우상을 섬겨요? 우상을 섬기는 목적이 여러 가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복을 비는 거잖아요. 복 달라고. 옛날 우리 할머니들 장독대 위에다 물 하나 떠놓고 종한수라 그러죠. 물 하나 떠놓고 매 비는 거예요. 복을 달라고, 우리 아들 잘 되게 해달라고, 우리 아들 딸들 잘 되게 해달라고, 뭐 이렇게 복을 빌잖아요. 근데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어요. 창조하시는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또 하나의 주체가 되시는데 그분은 복을 주시는 분이시다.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고 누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받은 줄도 모르고 사니까 우리가 잘 깨닫지 못하는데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찬송가 가사 나오잖아요. 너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말하고 있는 것처럼 어마어마한 복을 받고 부족해요? 넉넉합니다. 없어요? 없다고 생각하는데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어요. 깨닫지 못하니까, 알지 못하니까, 누리지 못하니까 누림에 대해서 이제 안식에 대해서 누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복 받았는데도 복을 받았는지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자, 어쨌든 다섯째 날 다시 한번 22절에 나오는 게 복을 주셨다. 근데 그 복이 뭐냐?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 28절에서도 사람에게 복을 주셨는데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 이렇게 정복하고 다스려라. 여기까지 이제 사람에게는 복이 나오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복을 주시는 분이시고, 그래서 하루를 또 마쳤는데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다섯째 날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하시는 분인데 그 모든 것들의 초점이 사람에게 있어요. 사람에게. 그리고 안식일에 있어요. 안식일, 그 안식일을 통해서 우리가 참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천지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들어지고 그 안에 우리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늘에 있는 모든 조류들, 물속에 있는 모든 어류들, 땅에 있는 모든 동물들, 땅에 심겨진 식물들, 그 어느 것 하나 우연히 만들어진 것이 아니고 진화된 것이 아니고 처음부터 각기 종류대로 그 종류대로 만들으시고 또 그 모든 것들이 이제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만드신 그것들에게 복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대로 만든 우리들에게도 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많은 복을 받았는데도 감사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살 때가 많이 있는데 이 창조 역사를 통해서 다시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가져야 되는지 깨닫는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안에서 숨쉬며 또 입으로 열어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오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쳤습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